안녕하세요, 마마킹입니다. 오늘은 코끼리 마늘 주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게요. 예, 이제 뭐 저도 초보 농부지만 마늘 농사만 네 번째, 그러니까 4년차가 되네요. 저희의 주 대표적인 게 홍산마늘과 코끼리 마늘이에요. 코끼리 마늘은 비만 인자에도 줄여주고 또 당뇨와 혈압에도 좋잖아요. 올해는 정말 코끼리 마늘이, 홍산마늘은 똥망했는데 코끼리 마늘은 좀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주아도 3,000개 정도를 해서 주아도 많이 나눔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오지랖이 넓어갖고 그 씨도 <laughs> 너무 많이 나눔을 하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심는 게 좀 모자랐어요. 근데 주아를 코끼리 마늘에서 이제 주아도 이것도 잘 키우면 도야 마늘이 되고 또 코끼리 마늘로 되는데, 주아로 코끼리 마늘을 크게 만들 수 있는 비법, 예, 저만의 비법이 이제 작년 이맘에 심어서 올해 성공을 한 게 요거 정말 이렇게 작은 거를 심었는데 토양에 얘를 했을 때 겨울을 나고 생육기간을 거치면서 어떻게 거름과 영향을 주느냐에 따라 수확량이 달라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주아 이야기를 나눈다고 했잖아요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아를 쉽고 빠르게 이 껍질을 까는 방법입니다. 저희가 터득한 방법은요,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이렇게 주아를, 예, 이 주아를 양파 자루에다 넣어서, 이렇게 양파 자루에 넣어서 얘를 화분에다가 이거를 한 일주일 정도 묻어놔요. 그러면 이 껍질을 굉장히 쉽게 깔 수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이걸 묻어놓으면 토양에서 수분이 묻어갖고 얘가 발아도 쉽고 훨씬 좋더라고요. 수분이 여기 가득 찼을 때 이거를 이렇게 까주는 거예요. 하나씩. 그래서 양파 똑같이 마늘 심기처럼 똑같이 하는 방법 하나. 이것도 아주 쉽게 해요. 그런데 더 빠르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모자르잖아요. 그리고 하다가 보면 좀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거, 예를 들어 지금 뭐 이런 그 아시안게임 보면서 예, 막 축구도 응원하고 이러면서 빨리 할 수 있는 게 이건데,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껍질이 많이 있죠. 예. 이거 지금 텔레비전, 예, 축구 응원하면서 본 거예요. 근데 이걸 보다가 제가 하다가 보니까 이런 좋은 방법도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, 여기에 묻어놓은 것보다 이렇게 텔레비전 보면서 하니까 이게 빠른 게 이게 물에 불리는 거예요. 물에 불려서 이렇게 해도 깨끗하게 되고, 그리고 얘가 수분을 먹어갖고 심는 데는 지장이 없거든요. 근데 이 이제 불려서 했을 때 이 껍질을 까는 게 요 가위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이 주아를 보면 얘는 이렇게 주아가 잘 익어갖고 갈라지는 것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갈라진 거는 약간 말라 있더라고요. 근데 요런 것들이 아주 진짜 잘 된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주아에도 앞뒤가 있는데 요렇게 뾰족한 거, 여기가 앞이에요. 앞이고 밑이 뿌리가 되는 거예요. 여기가. 얘도 꼭 주아 생긴 게 알밤같이 생겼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요 밑이 뿌리기 때문에 밑은 건드리지 않고요. 여기 위에를 살짝 이렇게 해줘요. 살짝 자르고, 자, 쉽게 깝니다. 그럼 여기 보는 것처럼 껍질이 두 가지예요. 보면 밤처럼 생각하시면 돼요. 깨끗하게 나왔죠? 자, 이렇게 텔레비전 보면서 심심풀이로 이렇게 불려서 하면 좋고요. 자, 그렇다면 지금, 이제 계속 더 저도 까볼게요. 어차피 얘를 까야 되니까. 마침 이거를 까다가, 어머, 이렇게 이런 방법 주아 관리하는 것도 사실 우리가 처음 샀을 때 종이컵 한 컵에 15,000원씩 샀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코끼리 마늘이 좀 대중화가 벌써 이게 하면서 됐는지 올해 주아 가격은 한 컵에 9,000원, 뭐 8,000원 이렇더라고요. 근데 이제 주아를 사시면 얘가, 뭐 코끼리 마늘 주아를 심어서 도야 마늘로 키워갖고 언제 왕큰 코끼리 마늘을 키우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. 얘를 거름을 잘하면 되더라고요. 거름 잘하면 되고 또 영양 많이 주고, 또 이제 얘는 마늘을 키워보니까 유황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오복이 많이 줬거든요. <coughs> 그리고 유황을 그 오복이를 자주 줬는데 오복이를 사용하다가 이제 좀 바빠갖고 안 줬더니 그게 하얗게 굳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버렸는데 요즘 뭐 하시는 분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뭐 모두싹이 좋다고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각자 토양의 그 성질에 따라서 다르게 하면 좋고, 일단 이렇게 마늘을 처음 재미로 정말 하시는 분들, 왜냐면 코끼리 마늘이 진짜 예쁘잖아요. 얘가 꽃이 예쁘기 때문에 꽃 보려고 화단에 심는 분들도 계신데, 그렇게 한다면 거름을 정말 많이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잘라주고, 저는 이걸 한 번 잘라놓고 뭐 몇 개씩 자꾸 했거든요.
자, 그럼 이렇게 이제 깠어. 깠는데 그럼 얘를 빠르게 이걸 이제 심어야 되잖아요. 다 까다 이제 하얗게 이렇게 깨끗하게 됐는데 여기 보면 이 주아를 심을 때 우리가 깔 때도 위아래가 있었잖아요. 요게 눈이 뿔이에요. 그리고 얘가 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. 요렇게. 그리고 얘를 심을 때 좀 더 이 발화율을 높이려면 이렇게 발근제, 식물 뿌리 발근제를 넣으면 돼요. 얘를 묻혀갖고 이런 거를 하면 훨씬 더 성장이 촉진되더라고요. 물론 이거 뭐 협찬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좋아갖고 몇 개씩 사는데 이것도 쿠팡에서 샀는데 이 파는 사람들이 가끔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때 이제 몇 개씩 사놓는데 요런 것들, 예, 발근제를 좀 사갖고 미리미리 발라, 여기 이렇게 섞어갖고 하면 돼요. 왜냐, 그 소독약, 이 뭐야, 얘 살균제 쓰잖아요. 살균 이거 할 때 빠르게 했던 게 우리가 이제 토양에서 코끼리 마늘도 마늘 그 병충해가 무섭잖아요. 근데 이 병충해를 예방하려면 얘를 심을 때 토양 소독제를 쓴 거를 여기에 같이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러니까 토양 소독제, 토양 살균제, 살충제, 살균, 살충제, 그리고 발근제, 이 세 가지를 같이 섞어갖고 얘한테 묻혀갖고 하나씩 이렇게 심어주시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 아무튼 이렇게 하면서 예쁘게 지금 이렇게 만드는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거 이제 저희 두 가지 방법으로 했는데 이 방법으로 작년까지 했어요. 근데 이제 올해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파종을 해볼 테니까 어느 쪽이 발화가 더 잘 되는지 저도 실험적으로 해서 알려드릴게요. 저희가 이런 방법으로 해보니까 뭐 그동안 문제도 없고, 예, 오히려 이렇게 깨끗한 걸 심으니까 더 잘 자랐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좋은 방법을 한번 공유해 봅니다. 그리고 뭐 제가 우리는 그런 전업으로 하는, 그러니까 판매하고 그런 농부가 아니라 그냥 가족들이 먹는 자급자족이라서 뭐 잘 모르는 것도 있어요. 더 좋은 방법 있으시면 서로 공유하고요. 그리고 이 껍데기 이것들은 그냥 버리지 않고요. 얘 말려놨다가, 예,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멸치 있잖아요. 이 멸치 대가리 이렇게 따고 이 대가리랑 이 껍데기랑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집에서 조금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말려놨다가 얘하고 계란 껍데기랑 같이 이런 거 까고 버리지 않고 이거 같이 양파에다 거름으로 싹 갈아갖고 주니까 굉장히 좋았었어요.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마늘을 성공하면 또 재미가 들려서 하게 되는 게 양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양파 할 때 거름에 이런 것도 주면 굉장히 깨끗하고 이 잘 크더라고요. 이게 그냥 마늘 껍데기보다도 이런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감히 초보 농부지만, 예, 제가 알고 있는 그 제 상식에서 알고 있는 나만의 그래도 경험치를, 예, 정보를 공유해 봅니다. 여러분들에게, 예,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 예, 오늘은 코끼리 마늘 주아 관리에 대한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, 예, 마마킹이 알고 있는 선에서 정보를 나눠봤습니다. 예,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. 성공하세요.